하루를 여는 기도. 하나님을 붙들고 하루를 시작합니다. 하루 종일 움직여도 돌아보면 여전히 삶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고 그 안에서 살아갑니다. 내 마음대로 살려 하고 믿음의 갈등도 많이 하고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살아가지만 돌아보면 여전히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덕분에 하나님 품 안에서 살아갑니다. 나는 매일 연약함에 넘어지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약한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. 갈등에서 결단으로, 결단에서 다시 갈등으로 같은 삶을 반복하는 미련한 믿음이지만 때로는 위로와 사랑으로, 다시 책망과 권면으로 한 번도 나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. 그 하나님의 사랑 덕분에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갑니다. 돌아보면 연약함에 넘어짐도 결단하고 넘어섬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. 그러니 오늘 하루 나의 결심이나 다짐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하루를 시작합니다. 오늘 하루 하나님을 꼭 붙들고 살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소서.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